안녕하세요. 게임을 즐겁게 하는 방, 깨질방입니다. 먼저 한 번 보는 사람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 빼고요. 특히 내 채널 보는 사람이 엄청 좋아. 제 친구가 어쨌든 저희 친구가 갑자기 치킨 닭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알려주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치킨 여기 있었구나. 야, 이거 매치 0.5초 만에 한 거 아니야? 0.5초 만에 했어, 이거. 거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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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진짜 이리 와. 안돼. 난 살고 싶다고. 난 살고 싶다. 살고 싶다. 살고 싶다고. 헛. 아. 저 잘하네. 저 잘하죠? 아, 야, 여기 있다. 이겼다! 아따! 이겼다! 이겼다! 아따야, 콜롬비아, 아따비야, 나 콜롬비아.
아, 속도가 없네. 왜 잡아? 아, 이거 진짜 재밌네. 나머지가 또가 벗어. 나머지가 또가 눈물 흘리기가 싫어. 싫다고 안 돼! 이겼다! 이겼다! 야, 이거 진짜 재밌는데? 근데 이거 맵은 한 개밖에 없어요.
죽었어, 혹시? 치킨이 사기됐네. 이거 치킨, 이거 닭 너무 사기인데 공격할 수가 없어. 남은 시간까지 참아야 돼, 이거. 이거 완전 도망가 친구들이야, 도망가 친구들. 도망가 친구들이야 조금 비슷하긴 해요. 뭐 숨는 거지. 없긴 하지만요. 아이템도 없긴 하지만요. 무기도 없긴 하지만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이겼다! 이겼다! 치킨은 다 이겼다! 우리 남은 시간까지 이거 다 못 잡으면, 아니, 그건 안 되지. 아, 이거 못 잡겠어, 이거. 너무 잘 피해, 얘들. 아, 이거 난이도 딱 맞네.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 치킨이 조금 더 세게 해줘야 돼. 진짜 껍질죠. 뭐야, 왜?
겁나 어렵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려고 했는데 너무 재밌어 이거. 이거 자동차로도 이거 자동차로 만들어서 자동차 치킨 학교로 합격. 아따! 닥다리 먹는다! 닥다리! 닥다리 먹는다. 닥다리 먹는다, 닥다리. 아, 근데 끝내야 되는데. 닥다리 먹는다, 닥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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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닥다리. 그냥 이 판까지 하고 가지고. 이 아버지 하는 방법 모르나? 아, 이구나. 안 돼. 폐하를 지켜라. 우리 폐하를 지켜! 빨리 없애, 저거. 이거 얼마나 많이 했던 거야? 점심때까지 했나? 저 남자 만나면 바로 끝이거든요? 제가 아까 쳤기 때문에.
이겼다! 가까이 이겼다! 닥다리! 뭐야? 치키닭! 졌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슬프다. 왜 슬퍼해, 슬퍼해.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구독, 바이.